노시스 커버, 노시스, j u 스 t walking em, only p 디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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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 여러분 노시스, no 다 같이 t h r 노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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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시스. 여러분, 폴푸시, 폴푸시, 디펜에 폴푸시. 여러분 스프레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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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넌블, 스프레드, 캐넌블. 에너미 웨이 어스론 체크. 쟤네 인게이지 5초 이상, 5초 네. 5초 남았어요. 얘놈 인게이지 5초. 캐퍼 어서는 못 찍었어. 나 아직. 왜안 보여? 씨발. 왜왜 캐퍼 캐퍼를? 노세스 캐퍼. 왜? 스텝업 스텝업 스텝업. 디펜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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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디펜디펜디펜디펜 여러분 노스 노 시스템 아직 3. 2. 와노스템스템노스이스스노스스스스노스스스스노스스스 커머스 스 여러분 스프레딩 캣w. 애놈이 서리 나오스리 웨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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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 롤 아니야. 볼 수도 있어요. 케어풀 케어풀 인사이드 인사이드 다 같이 3 2 1 인사이드 캐치캐치캐치 아니야 아직? What? 아직 아니야. 원 모드 패네디. 원 모드 패네디. 원 모드 패네디 파 w 조심해요. Okay. You know, wait, wait. 웨이웨이 여러분 노스에스 캐퍼. 웨이, t 이 이제 런 Wait, 긴한고한턴웨고 웨이, 여러분 인사이드 카운터 레디. 여러분 사우스 다 Wait, wait. Wait, wait. w a 캐치 w a i 치 Wait, wait. Wait, wait. Wait, wait. 이 a i t wait. Wait, wait. 션 a i t w a i 리 w a 없다는데 무슨 말이지? t w a 다 우리 체 i t wait. Wait, wait. Wait, w a i 공성포가 두 개에요. 그럼 지금 이나영, 저 친구 길만데 노스 쪽에 박주 어디 있어? 아, 허에 있다고? 아, 이거 아무도 안 꺼내줬네. 이거 빡, 내가 권한 줄 테니까 박주가 꺼내.